지난 이야기, 아메리카의 원주민들을 탄압하여 몰아내고 멕시코의 땅들을 뜯어내며 배를 불린 폭군 아메리카. 과연 아메리카는 어디까지 그 폭력성을 드러낼 것인가? 아, 이미 파멸의 운명밖에 남지 않은 이 멕시코를 보아라. 멕시코가 미국의 아래에서 벌벌 떨고 있는 동안 그러거나 말거나 미국은 개척전쟁에 한창 공을 들이고 있었다. 우선 영국의 아래에 있는 오리건 등을 양도받기 위해서 영국과 관계를 개선하는 미국. 추후 오리건 조약을 통해 영국에게서 영토를 구입해오기 위함이다. 한편 남북전쟁이 일어나지 않은 채 노예제가 폐지되어 그 당시의 반대파가 그대로 미국에 남아 언제 반란을 꾀할지 모르는 상황. 이런 와중에도 미국은 꾸준히 개척을 진행하여 애리조나를 완전히 미국의 손안에 넣음으로써 멕시코 할양지가 모두 미국의 것이 되었다. 이런 한편 대청의 조공국에서 속국으로 격하된 조선의 모습. 아, 힘내라 조선. 아무튼 그러는 사이 미국은 열강의 지위에 걸맞게 여성의 재산권을 제정하여 선진국으로서의 모범을 보이는 한편 미 서부의 금광산을 지음으로써 자금의 개선을 이끌어냈다. 서부에는 금이 나고 각종 자원을 자력생산 가능하며 태평양과 대서양을 맞대고 있는 아메리카 땅은 그저 사기라 할 수 있다. 와중에 우리의 링컨엠은 삐져버린 것인지 천팔백육십 년 선거운동에는 아예 지식인 세력이 출마조차 하지 않았다. 그러거나 말거나 마지막 남은 원주민의 영토까지 축출해버린 더러운 미제놈들은 국가법으로 검열법을 기어이 통과시키고 만다. 하지만 검열법을 제정하기 무색하게 국가에서 보통선거권 제정운동이 발생하고 만다. 이 반란을 내비두면 나라가 전복될 수도 있기에 어쩔 수 없이 보통선거권을 제정하지만 국가 인구의 대부분이 소작농인 상태라 소작농들이 정권을 잡는 게 불보듯 뻔한 상황. 아, 미래가 보인다 보여. 한편 멕시코는 목숨의 위협을 느꼈는지 프랑스와 방위조약을 맺었다. 이 건방진 멕시코를 어찌할까 하는 사이 보통선거권이 제정되어 우려하던 대로 소작농이 정권을 장악하는 현실이 찾아와 버렸다. 그러던 와중 조슈아 노턴이라는 자가 등장하여 스스로를 황제라 칭하였는데 우리는 국가 단위로 조슈아 노턴을 린치하여 웃음거리로 만들어버렸다. 지몬미 조슈아. 그러던 와중 미국의 눈에 포착된 프랑스의 반란. 바로 지금이 기회임을 직감한 미국은 즉시 멕시코 피보호국 외교전을 선포한다. 자국의 반란을 진압하는 데 조차 여력이 없는 프랑스는 고작 네 개 대대만을 지원 보내는데 그쳤고 그렇게 전쟁이 개전되었지만 프랑스와의 방위조약이 무색하게 네 번째로 수도를 점령당하는 멕시코. 참으로 승산 없는 전쟁에 무엇을 믿고 이렇게 바라는 게 많은지 모르겠구나. 그새 프랑스가 반란 진압에 성공하였는지 군사를 잔뜩 몰고 달려왔지만 이런 이런 멕시코의 수도는 이미 아메리카의 손에 떨어졌다고. 그렇게 전쟁은 끝나버렸다. 그리고 그렇게 멕시코는 미국 시장으로 편입되어 버렸다. 아, 멕시코의 미래요. 미국은 이어서 서부 개척 지도를 제작하기로 한다. 두 번의 원정 끝에 서부 개척 지도 제작에 성공한 미국은 이 지도를 토대로 오리건 조약을 영국과 맺어 오리건을 양도받게 된다. 그렇게 드디어 현대의 미국의 국경을 얻게 된 미국. 미국은 또 하나의 미국의 주인 하와이를 편입하고자 즉시 하와이에 선전포고를 하였다. 하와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렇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아무것도 못하고 그대로 미국에 편입당한 하와이. 하와이의 왕 카메하메하여 드래곤볼에서 봅세나. 그렇게 하와이를 편입한 미국은 이어서 대륙횡단 철도를 건설하는 데 성공한다. 계속해서 발전을 거듭해 나간 미국은 재정 상태를 정상화시킨 뒤 러시아에게 알래스카 구매 제안을 보내었고 러시아가 이를 승낙함으로써 알래스카는 미국의 영토가 되었다. 업데이트로 뭔가 색칠이 불편하게 되어 있는 알래스카지만 일단은 오케이, 좋았다. 그러던 와중 뇌물을 받은 게 들통나버린 에이브러햄 링컨은 그 책임을 지고자 지식인의 지도자 자리에서 사임하게 된다. 아니, 링컨엠 도대체 뭐하고 다니는 것입니까? 안타까운 링컨의 삶을 뒤로하고 문화배척의 입법에 성공한 미국은 병영을 스팸하여 국가의 군사력을 기르기로 결정한다. 미국은 아프리카의 작은 나라 줄루를 어김없이 습격하였고 간단하게 정복당해버린 줄루에 이어서 트란스발까지 습격하는 미국. 트란스발은 미국의 국력의 공포를 느끼고 자진해서 물러났고 그렇게 트란스발은 아주 귀여워졌다. 미국은 이 영토를 별도의 국가로 분리하기로 하였고 그렇게 미국령 남아프리카의 탄생이 찾아왔다. 도대체 왜 남북전쟁이 안 나는 건지 모르겠는 급진파를 보고 있으니 아니나 다를까 줄루에서 봉기가 일어났다. 미국은 그 와중에도 대서양과 태평양을 잇겠다는 포부로 파나마를 구입하였고 줄루의 분리독립운동은 쥐도새도 모르게 분쇄되어 사라졌다. 미국은 현재 국토의 넓이에 비하여 인구가 많이 부족하여 반드시 이주를 받아야 했는데 정신 못 차리는 혁명 세력들이 이주에 반대한다며 반기를 들 뻔하였으나 다행스럽게도 정권이 바뀌며 혁명 세력들은 스스로 모습을 감추었다. 이 권력의 개들 같으니라고. 그렇게 미국이 정신없이 국가를 발전시키는 사이 파나마 운하가 완성되어 드디어 대서양과 태평양을 자유롭게 오갈 수 있게 된 미국. 이렇게나 나라를 발전시켜주고 있는데 어째서 국가의 반동분자가 넘쳐나는 것일까? 와중에 인도네시아 지역에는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사라지고 분열되어 독립하였다. 이에 미국은 당장 자와의 피보호국 외교전을 선포하였으며 이어서 영국과 방위조약을 체결하여 국가의 방위를 공고히 하였다. 자와와 전쟁이 개시되고 이 전쟁에 프랑스가 자와의 편으로 참전하였다. 건방지게도 미국의 본토에 상륙을 시도하는 프랑스. 하지만 미국은 코웃음 치며 자와의 상륙을 시도하였다. 프랑스는 잠깐 재보고 안되겠다 싶은지 금세 이 전쟁에서 이탈하였다. 하지만 미국 역시 자와의 징집병이 생각 이상으로 많아 상륙에 번번이 실패하자 지금은 무리가 있음을 느끼고 자와와 평화협정을 맺어 일시 휴전에 들어가나 그 대신 미국은 추후 자와의 육로로 진입하는 길을 만들고자 자와 옆에 잠비의 피보호국 외교전을 선포한다. 그렇게 개전. 미국은 즉시 잠비의 영토에 상륙하여 순식간에 잠비를 정복하고 승전한다. 미국은 계속된 전쟁과 확장으로 많아진 급진파를 한번 정리하고 가야 할 필요성을 느꼈다. 그래서 미국은 일단 군주정을 제정하기로 한다. 물론 이런 급작스러운 군주정 드리프는 수많은 반란군을 발생시켰고 미국은 이때를 노려 대통령을 사임시켜버렸다. 이렇게 되면 군주정 제정 시도는 무산됨과 동시에 기존의 수많은 급진파들은 자신들의 요구가 수용된 것에 만족하고 사라지게 되는 것이었다. 그렇게 한 차례 급진파 인구를 성공적으로 정리한 미국은 뒤따른 선거를 통해 새로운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당선되게 된다. 기존 역사와 다르게 이미 개척 등등 중요한 일들은 모두 끝났기에 그저 자리에 앉아있을 뿐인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될 예정이다. 아무튼 미국은 생각보다 낮은 미국의 식자율을 높이고자 전국의 대학을 스팸하였고 이어서 잠비의 자율성을 축소시켜 미국의 괴뢰국으로 만드는 데 성공한다. 이로써 자와에 진입할 육로가 마련된 미국. 이어서 미국은 인도네시아에 대한 주도권을 보다 강화시키고자 폰티아낙의 주정복을 선포한다. 미국이 이러는 사이 시암을 정복해버린 미친 대영제국. 대영제국과 미국이 방위조약을 맺었음에 감사하는 시어도어 루즈벨트였다. 개전과 동시에 빠르게 폰티아낙을 정복해버린 미국은 이어서 반자르도 정복하며 야금야금 보르네오 섬을 갉아먹었다. 브루나이와 쿠타이가 미국의 정복에 저항하며 거세게 반항하였고 그렇게 인도네시아 전역에서 피바람이 불었지만 결국 미국을 이길 수는 없었기에 이들 모두 미국의 아래 굴복하게 된다. 그렇게 보르네오 섬 하부를 모두 장악한 미합중국.
미국은 멕시코의 자율성을 축소시켜 잠비와 같은 미국의 괴뢰국으로 만들어버렸다. 아, 멕시코요. 미안하다. 그리고 미국은 이어서 자와를 피보호국으로 편입하고자 다시 한번 전쟁을 개시한다. 이전에 프랑스가 편을 들어주었던 것과 달리 아무도 편들지 않는 자와. 그렇게 전쟁이 시작되지만 이전과 달리 육로가 마련된 미국은 압도적인 병력차로 자와에 들이닥쳤고, 그렇게 자와는 병력의 절대적인 숫자 차이에서 밀려 패전하며 결국 미국의 피보호국으로 들어오게 된다. 인도네시아에는 그렇게 거대한 미국 시장이 형성되어 자리잡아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위치했던 자리를 대신하게 되었다. 멕시코를 괴뢰국화시키고 파나마 운하를 건설하여 대서양과 태평양을 이어버린 데 이어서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위치했던 인도네시아의 패권을 잡은 미국. 미국은 이로써 더욱 강대해지리라. 열강 이 위에 오른 미국의 힘을 무시하지 말지어다.